다음을 정리했을 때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루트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삼십이라는 것은 루트 삼십이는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삼십이가 이가 열여섯 번, 이가 여덟 번, 이가 네 번, 이가 두 번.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끄집어낼 때는 이게 이가 나올 것이고 얘도 이가 나오기 때문에 이, 이는 사, 사 루트 이가 된다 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는 사 루트 이다 라고 쓰면 될 것이고, 그 다음 것이 어, 루트 칠십오라는 것은 루트 칠십오는 칠십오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칠십오를 소인수분해하자 오가 열다섯 번, 오가 세 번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곱의 형태니까 오가 나오면서 루트 삼은, 아, 삼은 남기 때문에 오 루트 삼, 얘는 오 루트 삼이 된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a 루트 이라 했으니까 이것이 a 루트 이와 같다 해서 a의 값은 사가 될 것이고 b의 값이라는 것은 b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b의 값이 얼마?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루트 아, 사와 오를 곱한 사, 오, 이십일 껐다 물어봤다. 그래서 얘는 어, 루트 이십이라고 쓰지 마시고 얘는 다 꺼내 어, 사, 오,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가 된다라고 답을 써주는 게 맞겠네.